추기님 안녕하세요. 자이언트로드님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, 방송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서 다시 껐다 켰는데 지금 아까 어떻게 된 거예요? 싱글라이프님, 제 거 방송 어떻게 됐어요? 싱글라이프님 댓글을 마지막으로 뭐가 그냥 방송이 멈췄어요. 그래서 저한테 아무것도 댓글이 안 보여가지고 제가 껐거든요. 버퍼? 근데 버퍼링 치고는 너무 오래 가가지고 저 혼자 한 십 분 동안 떠들었는데 멈췄더라고 보니까. 아, 말하다가 끊기더니 끊어졌어요. 끊어졌는데 그 화면에는, 화면에는 그 제, 제가 방송하는 걸로 계속 나오고 있어서 저는 방송이 그냥 계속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어쨌든 제가 인사를 못 드리고 가가지고 인사하려고 그냥 다시 잠깐 켰고요. 지금 이제 칠 분 남아가지고, 음. 아, 버퍼가 계속 있었구나. 이것이 싱글쇼. 아, 진짜 너무 싱글이잖아. 안녕하세요. 어, 손정민 안녕하세요. 한가루. 모두의 침묵 라이딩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쫀지 너무 웃겨. <laughs> 다이어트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저는 댓글이 안 올라오는데 끊긴지 모르고 그냥 혼자 계속 떠들었는데 댓글이 너무 안 올라오는 거야. 혼자 열심히 떠들었네. 혼자 막 헤드셋 추천해주세요 막 이러고 있었는데. 아, 그렇구나. 저는 이제 칠 분 남았고요. 아까 이제 방송 보시던 분들한테 인사도 못하고 저 정미 누나 아니에요. 아, 그렇군요. 아, 막걸리 먹은 건 쉿.
저는 귀신 안 무서워요, 싱글님. 저희가 무서워하는 건 진상 손님들이에요. 진상 손님은 드론라이더 진상 손님 편 영상을 봐주세요. 어쨌든 어, 이제 배터리도 없고 인사하려고 잠깐 켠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마무리 인사하고 저는 이제 마지막 오 분, 이제 육 분 남았는데 그것만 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내일 하루만 화이팅 하시고요. 여러분들 살 많이 찌시고요. <laughs> 저는 또 라방 언제 켤지는 모르겠지만 드론님이랑은 다음 주까지 계속 이렇게 meetup을 할 것 같아서 조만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. 저의 다이어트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안녕 안녕. 아, 내일 자출하세요. 꼭 자출하세요. <laughs> 갈게요. 빵까루. 안녕. 내일 봐요.